예, 원 최대한 크게 쓰고.
거의 어깨가 여기 있네요, 여기.
그렇죠. 어깨가 지금 여기 볼 뒷선상까지 와 있잖아요.
네.
자동으로.
네.
그리고 팔은 알아서 쫙 펴지고. 그래서 우리가 선수들이 막 이러고 있어요.
네.
근데 일반인은 이게 안 돼. 왜 안 될까요?
음.
몸이 안 유연해서? 그렇지는 않아요.
네.
이 시스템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음.
예. 이 시스템만 이해하면은 누구나, 특별히 우리가 뭐, 뭐 너무, 어, 옛날에 뭐 사고가 나서 몸에 핸디캡이 있다든가 뭐 연세가 너무 있다든가 이래서 몸의 유연성이 떨어지지 않는 한은 요 정도는 누구나 할 수가 있어요. 이 에스티라는 시스템 안에, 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음.
요거의 차이점이라는 거죠.
네.
그전에는 뭔가 뻗어야 되나? 뭐 꺾어야 되나? 뭐 late cocking?
음.
아니면 얼리 코킹? 막 이러면서 이 백스윙에 가는 궤도가 얼마나 수십 가지예요.
네.
근데 이게 하나로 일축이 된다는 거죠. 바로 이렇게.
아.
눌러주면서 왼 어깨 들어가고, 기준선으로 왔으면은 백으로 한 번 더 들어가고, 다운만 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네. 네.
여기서 다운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네.
왜냐면 다운만 해주면 알아서 로테이션 돼서 나가요. 그냥.
음.
예.
옆에 약간 좀 더 위, 손보다 위에 있는 느낌이요?
살짝 더, 조금 더.
살짝, 살짝 예.
예. 예. 왜냐면은 모던 그러니까 클래식한 스윙은 얘를 끝까지 late cocking을 가져가다가 여기까지도 가져가다가 여기에서 올라가요.
네. 네. 아, 네.
예, 여기서 올라가는데 에스티든 비티든 모던한 스윙으로 올수록 기준선 올라가면 여기부터 꺾이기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반이.
네.
예.
아, 음.
그러니까 옛날 클래식한 스윙은 테이크 어웨이 됐다가 해서 코킹 백 이렇게 구분되는 거고, 현대 스윙은 테이크 어웨이 코킹 해놓고 백 요거예요.
네. 음. 거의 코킹? 아, 아,
테이크 어웨이 코킹 백 이렇게 되든가 아니면 테이크 어웨이 코킹 백, 요게 현대 스윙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가장 현대 스윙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chickening이 이제 그 고민이셨잖아요.
네.
근데 이게 chickening의 이 원인이 수십 가지예요. 그 원인을 분석하려 들지 말고 그러면 대안이 뭐냐인데, 일단 chickening을 해결을 하고 가자면은 이 결국에는 어깨하고 팔이 지나치게 분리돼서 돌아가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특히 백스윙 과정에서 백스윙을 할 때 오른 팔꿈치가 이렇게 오른발로 와서 오른 팔꿈치가 땅을 보면서 올라가게 되면 오른쪽 chickening이 사라져요.
네. 네.
그런데 왼쪽에서 chickening이 일어나는 원인이 뭐냐면 오른쪽에서 벌어지면 상대적으로 왼쪽에서도 벌어져요.
음. 네.
그러면 이쪽에서 chickening을 발생시키지 않기 위해서는 왜 이걸 드렸냐면 이 백스윙을 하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바닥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모아져야 된다.
음.
그랬을 때 이대로 쳤을 때 보시면 다시 왼쪽 이 반대 팔꿈치가 이 바닥을 보면서 넘어가기 때문에 chickening은 사라지고 온전한 이 백팔십 도의 로테이션이 예쁘게 일어나는 거예요.
네.
그래야 헤드의 이 페이스가 자동으로 닫히게 되거든요.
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인위적으로 뭔가 이렇게 arm rotation을 과도하게 부족한 부분을 우리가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보충해 줄 필요가 없으려면은 그만큼 어깨 로테이션이 백팔십 도가 완전히 돌아가야 되겠죠.
음.
이해 가셨죠?
네.
네, 네. 한번 쳐보실게요.
일단은 뭐 하프 스윙으로만 치는 느낌으로 해볼까요? 일단 예, 발 대지 말고 일단 연습한 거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여기까지.
음, 그렇죠. 파워가 엄청납니다. 드로우 구질로 벌써 바뀌어 있네요.
네. 와.
백육십오 미터. 이렇게 술술 쳐도, 하프로 쳐도 백육십사, 백육십오.
네.
어, 좋습니다.
네.
예. 이제 어느 정도 chickening이 거의 사라졌죠.
네.
깨끗하게 돌아가고 뭔가 어깨 로테이션이 좀 더 원활하게 되는 느낌이 드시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볼이 일단 밀리지 않는 겁니다.
음.
그만큼 어깨 로테이션 양이 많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내가 인위적으로 닫아주지 않아도 클럽 페이스는 어느 정도 닫아서 돌아간다는 거죠.
음.
네, 이해 가셨죠?
네.
네.
그 어깨 로테이션이 부족하면 이제 그걸 손으로 보충할 수밖에 없다는 그거죠. 어깨가 잘 돌아가니까 손으로 굳이 안 해도 닫힌다, 헤드피스가.
그렇죠. 굳이 안 해도 닫혀 돌아간다는 거죠.
네. 음.
네, 좋습니다. 자, 조금 밀린 이유가 내가 머리가 오른쪽에 둔 상태에서 이 로테이션이 일어나야 되는데 앞으로 가면서 로테이션이 일어나기 때문에 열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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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약간 흘겨보는 느낌이고. 네.
흘겨보는데 왠지 왼쪽 눈으로 볼을 보는 느낌이 나야 됩니다.
네.
약간 처음에는. 예.
예. 예, 다시 한번. 왼쪽 눈으로 볼을 보는 약간 그런 느낌이 나야 돼요, 처음에는. 그렇죠. 이제 슬슬 로테이션이 돼서 클럽 헤드가 닫히기 시작하네요. 예. 지금 반대의 구질이 나오고 있죠?
네.
예, 그만큼 어깨 로테이션이 chickening이 없어지면서 내가 닫으려고 하지 않아도 시스템에 의해서 닫힌다는 거죠.
오. 네.
예. 아, 좋습니다. 예. 자, 확실히 이제 로테이션이 이루어지면서 조금 덜 열리기 시작하고 덜 밀리네요.
네. 네.
예, 좋습니다. 조금 몸이 앞으로 가서 왼쪽으로 훅이 난 거예요.
몸 앞으로 가세요.
몸이 앞으로 가면서.
아, 요렇게요?
예, 그렇죠. 예, 머리를 뒤에 두시고 왼쪽 눈으로 볼을 본다는 느낌을 계속 유지하면서 임팩트까지 가시면 되세요.
예. 네.
예, 좋습니다. 예, 이거예요. 이렇게 지금 스트레이트 구질로 바뀌어 있거든요.
네. 네.
예, 어깨를 열면 훅이 나기 때문에 예, 굉장히 이제 좀 어깨가 닫혀 있는 느낌에서 볼을 임팩트를 한다 이런 느낌이 확실히 있어야 이 우리가 어깨 스윙을 어느 정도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예, 괜찮습니다. 예, 이제 방향성은 조금씩 잡혀가고요.
네.
정타만 조금 덜 나는데 방향성은 거의 잡혀갑니다. 어, 조금 이제 뒤에서 맞기 시작하네요.
네.
오, 그러니까 이제 약간 드로우성 비슷하게 구질이 바뀌었습니다.
네. 예. 아.
chickening도 없어졌고.
예.
그러면 조금 더 안정적인 드로우성 구질로 한번 바꿔볼게요.
예.
전완근의 로테이션도 있고 어깨 로테이션도 있고 한데, 지금 현재 이 정도 칠 정도면은 비디오를 미리 보시고 예습도 엄청나게 많이 하시고 연습도 엄청 많이 하셨어요.
네. 예. 예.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가냐면 전완근의 로테이션이나 어깨 로테이션도 중요하지만은 이 두 개를 신경 쓰지 않아도 상급자로 가서 어떤 하나의 에스티 스윙이라고 하는 그 시스템 속에 들어가야 돼요.
네.
들어가려면 우선 백스윙이 맞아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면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고요.
자, 어드레스 해보시면은 테이크어웨이를 할 때 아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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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가 뭐 이렇게도 들어갔다가 여러 가지 유튜브에 방송이 많잖아요.
네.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백스윙을 할 때 이 그립의 끝이 일정한 이 원을 그리면서 똑같은 간격으로 이 테이크어웨이, 이 기준선인 오른쪽 허벅지까지 이 손뭉치가 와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이렇게 되면은 뭐냐면 이 원주가 굉장히 커지면서도 이 동그란 원을 그리게 되잖아요. 요 상태에서 빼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전에는 이 기준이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정말 많이 해봤잖아요.
음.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에스티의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테이크어웨이를 할 때 이 왼쪽 세 손가락을 눌러주면서 이렇게 가요.
음.
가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요 간격이 보통 어드레스 때 요 간격이 주먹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의 이 간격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요까지 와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음.
요게 에스티 스윙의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면 다운 스윙을 할 때 우리가 뭔가 supination, ulnar deviation 뭐 이런 걸 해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음.
왜냐면 이 시스템 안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이 자리로 내려오기만 하면 클럽 페이스는 알아서 로테이션을 하면서 닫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음.
이해 가셨나요?
예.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그립의 벗의 이 구간이 어드레스한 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테이크어웨이 하는데, 이때 약간 이 왼손 세 손가락을 살짝 눌러주는 느낌이 나면 어떻습니까?
네. 네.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가야 될 텐데 살짝 눌러주게 되니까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음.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손 뭉치보다 헤드가 약간 높이 가죠.
네. 음.
그러면서도 이 간격은 계속 그대로 유지하게 되죠. 이 두 가지 조건이 맞아줘야 돼요.
음, 네.
이렇게.
음. 네.
자, 테이크어웨이 코킹. 여기서 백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백만요.
예, 그렇죠. 이해 가셨죠?
예, 여기서 백할 때는 약간 이렇게 올리는 느낌이 아니고 약간 뒤로 가는 느낌으로 할까요?
어떤 느낌도 괜찮습니다.
어떤 느낌이 괜찮습니까?
예, 예.
아, 아, 네.
자연스럽게 거기에.
예.
예, 요 원을 이어서 그대로 요 대칭적으로 이 원이 일로도 깨지지 않고 일로 깨지지 않는 게 아니라 요 원을 그리면서 그대로.
음, 네.
예, 그 느낌 그대로.
그 아까 전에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왼쪽 세 손가락 눌러주면서 이런 느낌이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간격은 유지하면서.
간격 유지하면서 세 손가락 눌러주면 헤드는 올라가고.
네. 그래서 네.
그렇죠. 예.
아, 예.
이거를 세게 치지 말고 이 에스티의 시스템을 좀 이해하면서 한 뭐 쓰리쿼터나 하프 스윙으로 몇 개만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왜 이 클럽 페이스가 자동으로 로테이션이 되는지를 이해하실 거예요.
네.
예.
처음으로 뭔가 제대로 배우는 느낌이에요. 처음으로.
아, 그러신가요?
<laughs> 예.
예.
뭔가 그런 가이드가 있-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그렇죠, 그렇죠. 예.
예전에는 뭐, 뭐 이렇게 했다가 힘 뺀다고 이렇게 했다가 별 생쇼를 다 했거든요.
그렇죠. 예, 뭐 힘 뺐다가 뭐 별.
네. 유지하면서 약간 요렇게 간격 유지하면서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면 피지에이 프로들이 가끔 이게 때리기 전에 어드레스 자세로 이거 많이 하는 거 혹시 보셨어요, 이거?
네. 예. 예.
이게 이거예요. 이걸 하고 있는 건데 그걸 모르고 계시다고요, 다들.
아, 네. 네.
이제 이걸 레슨을 받은 다음에 피지에이 게임을 잘 보세요. 이 사람들이 pre-shot 루틴을 왜 이렇게 하고 있는지.
음. 여기서 여기서 간격 유지하는데 손가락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예, 그 간격하고, 예, 그 다음에 헤드 올라가는 거. 어, 당연하죠. 예, 그거죠. 예.
네. 어, 네.
그거에 의해서 스윙 전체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상황 때문에 스윙 전체가 망가지고 스윙 전체가 좋아지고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자꾸 피지에이나 엘피지에이 선수들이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음.
치기 전에.
음.
보셨어요 혹시?
예.
예. 그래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음.
왜 이러고 있겠어요?
막 이렇게 하고 나서 네.
예. 그렇죠. 왜 pre-shot 루틴을 그렇게 많이 하는지 이해 가실 거예요.
네. 예.
예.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괜찮습니다. 예. 여기서 갈 때 이 하나 빠진 게 있는데 왼 어깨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게 세 가지가 나와야 돼요.
네. 네. 아, 간격 유지하는데 아.
자, 왼 어깨가 돌면서 간격을 유지해야 되는데 그냥 간격을 유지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음. 아, 네. 네.
자, 처음에는 왼 어깨가 돈다.
돈다.
자, 두 번째로는 그냥 돌면 이렇게 이 under plane으로 들어가니까 얘가 스퀘어 플레인으로 가려면 살짝 눌러준다.
네. 네.
그러면 헤드는 올라오면서 정상 궤도로 올라간다.
네.
간격은 유지하면서 테이크어웨이.
음.
이 원을 그대로 따라서 그냥 한 번 더 오른 어깨 뒤로 가고 왼 어깨 가면서 백. 끝.
음.
이 끝이에요, 이게. 예, 이해 가셨죠?
네.
예, 이거예요.
다운스윙 할 때는 그냥 생각 없이 치면 되고요.
어, 내려와요.
네.
그러면 자동 로테이션이 다 일어나요.
음.
그러니까 클럽의 로테이션, 그 다음에 어깨의 로테이션이 한 번에 오 대 오로 뒤섞이면서 가장 좋은 안정적인 궤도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손기술이나 그런 작은 기술이 아니라 하나의 스윙의 그 메커니즘 시스템 때문에 얘가 좋은 궤도를 그리고 그, 그 결과 좋은 launch angle과 그 다음에 방향이 나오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럼 쳐보겠습니다. 왼 어깨를 밀어 넣으면서 네.
그렇죠. 예.
세 손가락, 세 손가락 눌러주시면서, 예, 그러면 이렇게 스퀘어로 가죠.
밀어 넣으면서 이런 느낌인데 이렇게. 예.
예. 거기서 빼. 예. 왼 어깨 안 들어갔네요.
아, 안 들어왔어요?
예.
더 밀어 넣어야 되네요. 더.
밀어 넣어야죠. 밀어 넣어야죠. 예, 예, 좀 과장하게.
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요거를 골반 정도 높이면은, 이 넓이면은 충분하기 때문에 요 정도 유지하시면 되시고요.
네. 네.
예. 여기서 하나 좀 빠지는 거는 이 왼 어깨가 들어가면서 이게 안 된다는 거죠.
네.
자꾸 왼 어깨가 안 들어가고 뭔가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아.
이렇게.
아, 네.
예. 들어가면서 이렇게.
아.
예. 들어가면서 하면 이 원이 이만큼 들어가는 거고 어깨 들어가는 거고 이 원이 칠 번 아이언하고 뭐 오 번 아이언하고 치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음.
이 원의 넓이가.
네.
예. 이거 이렇게 넓, 억지로 넓히는 건 너무 안 좋은 건데 최소한도 이 간격을 유지하면서 돌면 어때요?
음.
굉장히 넓어지죠.
네.
근데 이거를 이 원을 다 못 써먹고 이렇게 짧게 쓴다는 거죠.
음.
칠 번을 구 번처럼 쓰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간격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치되 이 백스윙 할 때 이 동시에 왼 어깨는 돌아가고 그냥 돌아가면 under square, under plane으로 가니까 요거를 왼쪽 세 손가락을 살짝 눌러주면서 가게 되면 요런 이상적인 takeaway가 된다는 거죠.
음. 아. 네.
오른발 거기까지. 예.
네.
예. 이게 조금 너무 이 간격이 너무 멀어진 거예요. 이게 지금 너무 멀잖아요.
예.
그게 아니라 이렇게 요 간격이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되게 이렇게.
예. 아, 네네. 예. 음.
이게 지금 유튜브 방송을 보면 다 이러고들 있잖아요.
네.
이렇게 똑바로 가야 된다 그래갖고 이러니까 다 밀리고 다 오른쪽으로 밀리는 거예요.
네. 네.
요 간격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예, 어깨는 들어오고 왼쪽 세 손가락은 살짝 눌러주고 손 뭉치보다 헤드가 약간 더 올라가 있는 요 상태.
네. 네.
예, 쭉 들어가게 이렇게.
네.
예, 더, 더. 예, 이렇게. 예, 예.
네.
쭉. 그렇죠. 오, 비슷합니다.
네.
예.
밀어놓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덜 밀리잖아요. 벌써.
네.
엄청나게 많이 밀리다가. 이, 이게 바로 시스템이에요. 예. 어, 맞아요. 어, 어.
아, 예.
자동 로테이션이 되잖아요.
네.
물론 over 로테이션에 의해서 약간 왼쪽으로 갔지만 왜 그러면 takeaway에서 왼쪽 어깨가 들어가고 이 간격이 유지되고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으면 어떻게 다운스윙을 해도 페이스는 돌려가는지 로테이션이 되는지를 아마 금방 느낌이 오실 거예요.
네. 네.
이건 인위적으로 뭔가 내가 이걸 돌리고 뭐 어깨를 돌리고 그래서 얘가 로테이션 되는 게 아니에요.
네.
하나의 스윙 시스템에 의해서 이 조건을 맞춰 놓으면 자동으로 다운스윙 할 때 로테이션에 대해서 돌아가는 거죠.
그럼 제가 첫 번째가 오른쪽 어깨가 공 뒤까지 오고 간격 유지하고 왼손을 눌려주고 그 다음 같은 플레인으로 올라갔다가 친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아, 네. 뭐 생각하면서 연습 많이 하겠습니다. 이거. 아, 간격 좀 줄이고.
테이크어웨이 코킹, 그 다음에 예, 테이크어웨이 코킹 백.
음.
예, 그까지만 맞춰놓으면 로테이션은 자동으로 됩니다.
네.
이렇게.
아, 네.
신기하죠? 예. 내가 뭔가 이걸 한 적이 없잖아요.
손목을 돌리는 걸 일도 생각 안 하고 치거든요.
예, 예, 예.
그냥 생각 없이 치는데 다운스윙은 백스윙만 지금 쓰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상급자가 되면 손을 안 쓰는 느낌이 나도 클럽은 자동 rotate 돼서 돌아가는 거죠.
네. 생각보다 많이 집어넣어서.
음, 음.
어, 야. 네.
거의 공이 부서지는 소리가 나네요. 이거예요. <laughs>
네.
툭 쳤는데도 백오십 미터 넘어가잖아요.
오, 그 아크가 엄청 커지네요.
엄청 커지죠, 아크가.
네. 저 예전에
예.
이렇게 쳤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다 열리죠. 예, 다 열리죠.
아, 네.
예. 그러니까 왜 선수들이 막 이 테이크어웨이 할 때 이 아크를 이렇게 키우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에 다 속아요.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이렇게 막 한다고요, 이거를.
네.
그러면 제어가 안 되죠. 중요한 거는 이게 아크를 키우더라도 이 채의 길이만큼만 써먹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음. 네.
그러려면 필수적으로 왼 어깨가 반드시 푸시로 들어가야죠, 이렇게. 예, 이렇게.
네.
예. 그래야 요 간격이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이 채가 가지고 있는 이 성능을 최대한 써먹는 겁니다. 내가 좀 낮고 길게 이게 연습하는 이제 느낌으로 가다가 나중에는 이제 스퀘어로 가는 게 좋아요. 이렇게 간격을 계속 유지, 테이크어웨이 코킹까지는 유지하다가 백에서 멀어지는 건데, 그전에는 미리 멀어지는 거죠.
네. 아,
이렇게.
네.
일로 가도 멀어지고 절로 가도 멀어지고.
네. 예.
예. 테이크어웨이 코킹. 코킹은 왼손 세 손가락을 살짝 눌러주는 게 코킹이에요.
네.
그러면 테이크어웨이 코킹이 한 세트고 백이 한 세트죠.
네.
이렇게.
네.
예. 이렇게. 근데 나중에는 이게 테이크어웨이 코킹 백이 그냥 하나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네.
이걸 하다 보면 이렇게. 테이크어웨이 왼 어깨 들어가면서, 예, 그렇죠. 좋네요. 오,
하, 평소의 느낌이랑 완전 다른데요.
예, 예.
아, 요 느낌.
예, 그거예요.
아, 네.
어머, 엄청 좋네요.
아,
오, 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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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 takeaway를 이때까지 takeaway 이렇게 했거든요. 생각보다 엄청 많이 해야 되네요. Takeaway, 코킹.
예, 예.
아, 네.
오, 예, 예, 예. 이거예요. 이제 로테이션이 되는 양이 이제 많아진 게 사실은 밀리는 것보단 좋은 겁니다.
야, 이거, 네. 네. 네.
예, 예. 어떻게 돼서 이렇게 로, 헤드가 로테이션이 되는지를 이해하셔야 돼요.
네.
예.
이렇게.
와, 완전 대박입니다.
네.
거의 백칠십 미터.
네.
<laughs>
완전 뭐 갑자기 막 대포를 쏘는 느낌인데요.
예, 예, 거의
평소에 네. 아,
거의 백칠십 미터가 나오네요. 예.
완전 다른 느낌인데요.
완전 다르죠.
네. 정말 이것이야말로 정말 신세계입니다. 신세계.
이게 신세계죠, 바로.
네. 맨날 혼자서 쇼하다가 신세계 느꼈다 좌절했다 이게 아니라 처음으로 제가 사용 설명서를 받아가지고 뭐를 어떤 전자제품을 조작하는 느낌이더라고요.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감으로 하는 게 아니고, 네.
그렇죠.
제가 연습 좀 하면은 정말 대박이겠는데요.
그렇죠. 와, 대박입니다.
네.
완전히. 이렇게 쳐도 백육십이 나오네요.
발을 안 떼고 그냥 쳐도,
예. 거리가 엄청 늘어나죠, 일단은.
예.
예.
요까지.
예, 그거네요.
네. 요까지. 네.
어, 확실히 파워가 다르네요. 이제 거의 뭐 백칠십삼.
네. 예.
<laughs> 신기하죠? 맞는 그 강도가.
예. 아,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손맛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요까지, 네.
예, 예, 예.
까지.
와, 테이크어웨이 코킹 과정 하나가 엄청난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네. 와,
백칠십 미터 정도.
제가 초 크레딧가 아직 없, 없거든요.
예.
그런데도 이 정도 나오는 거 보니까 정말.
그렇죠.
네. 아, 요까지.
예, 그렇죠. 밀어주고, 밀어주고.
너무 잘 맞았는데.
어. 와.
네. 아우.
이제 드로우 고지까지 나네요.
네.
자동으로.
네. 감사합니다. 아.
하, 이걸 몰랐으면 저 혼자서 뭐 몇 년을 더 하, 삽질하고 있었을 거야.
몇 년을 해도 아마 모를걸요?
십 년을 삽질해도 모르는 거를 처음으로 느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예, 예.
어?
아크도 커지면서
네.
궤도도 굉장히 이상적인 궤도로 들어가잖아요.
네.
예, 예.
아, 맨날 뭐, 뭐 옛날 뭐 이렇게 뭐 치고 그냥 센 줄 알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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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뭐, shallowing도 하고 뭐 별짓 다 하죠.
네.
예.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의 에스티라고 하는 시스템 속에만 들어가면 된다는 거죠.
네.
예.
아크가 너무 정말 커지네요. 네.
오, 나도 모르게 엄청 커지죠.
네.
칠 번은 오 번처럼 쓰게 되는 거죠.